무엇이든 물어봐요. 제휴카드 할인 편. 청구 요금 납부 방법을 자동이체로 등록하기만 하면 통신비 할인이 가능한 제휴카드, 알뜰폰을 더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. 유모바일에선 신규 고객뿐 아니라 기존 고객도 언제든지 제휴카드를 발급받으면 청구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어. 유모바일 월 평균 통신요금이 약 2만원인데 2만원 이상 할인되는 제휴카드를 적용하면 월 요금 0원이 될 수 있단 말씀. 또 카드 할인 적용 기간이 끝나면 다른 제휴카드를 발급받아서 할인을 계속 받을 수 있단 사실. 월 30만원만 써도 22,000원 할인이 되는 카드, 전월 실적 상관없이 할인되는 카드, 아파트 관리비를 실적으로 인정해주는 카드도 있다고. 이 외에도 다양한 제휴 카드가 있으니 나에게 맞는 카드로 통신비 똑똑하게 아껴보는 게 어때?